네, 이거 지금 QN 39는 아니고요. 정확히 따지면은 QN 몇이죠? 38에서 39 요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약간 오타라고 좀 생각해 주세요. 알겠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뭐 간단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불행히도 환경적인 건강과 safety라면 안전이죠. 안전법 그리고 규제들 이런 것들이 are not standardized니까 규격화되어져 있지 않다, 표준화되어져 있지 않다 입니다. 그리고 vary, 다양합니다. 그래서 나라나 또는 그 지역에 의해서 다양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네, 뭐 찾았어? 어디냐고요? QN 38, 39 Practice 2입니다. 뒤쪽으로 가야 돼요. 알겠죠? 앞에 있나? 제가 앞에다 넣어놨어요?
그거 책 다시 만들면
책 다시 할 때 제가 앞에다 놨나요? 아, 그래요? 그건 앞이래요. 나는 내 뒤로 넣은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앞에 넣었어요? 자, 아무튼 그렇답니다. 모르겠어? 찾았어? 응. 자, 그렇답니다. 그래서 환경 규제나 이런 것들이 좀 규격화되어져 있지 않고 표준화되어 있지 않고 나라마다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문제점을 먼저 꺼냈네요. 그 다음에 어떤 나라들은 가지고 있는데 엄격한 이러한 건강과 안전된 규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에 반해서 다른 나라들은 조금은 더 relaxed하다. 그럼 여기서의 relaxed는 긴장이 완화된 이라기보다는 어떤 느낌일까? 느슨한 정도의 느낌이겠죠. 그러니까 strict랑은 좀 반대되는 표현으로 쓰인 겁니다. 어려울 거 전혀 없습니다. 자, 회사들은요. Throughout the global fashion industry니까 세계의 패션 산업 전역에 있는 그러한 회사들은요. With 뭘 가지고 있는? 지속 가능한 그러한 공급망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회사들은요. 종종 만들고 adhere 들러붙습니다. To 어디에? 그들 자신의 목표에 들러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create와 adhere to를 두 개를 병렬로 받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들 자신의 목표를 만들고 거기에 달라붙어 있는다라는 거야. For 뭐를 위해서? 환경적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근데 그 목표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that은 여기 있는 목표를 꾸며준다라고 봐요. 그럼 그 목표는 아마도 beyond 넘어설 거야. What is regulated라고 하면은 규제 받는 것 정도의 뜻이죠. 그럼 현재 규제가 받는 것을 넘어선다라는 거 하는 거는 <clears throat> 이를테면은 뭐 환경 규제 기준으로는 이 정도 이상은 뭐 하면 안 됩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럼 예를 들면 그 수치가 100이라고 쳐봐. 뭔지 모르지만. 그러면은 100만 안 넘기면 되거든? 근데 이거 기준을 훨씬 더 넘어서는 자기 자신만의 목표를 설정한다라는 거는 100이 아니라 아, 우리는 50을 기준으로 잡겠어 라고 하고 그렇게 목표 잡고 거기에 달라붙어 있는다라는 거예요. 그걸 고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약간 회사들이 필요하지 않은 정도로 좀 과도하게 기준을 좀 엄격하게 더 잡고 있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as such라고 하는 거는 약간 따라서 정도의 느낌이고요. 그럼 따라서 그들은 사용한다는 건데 variety of는 다양한 전략들을 사용합니다. 근데 어떤 전략이냐면은 어드레스, 해결하는 전략이죠. 뭐를요? 환경적인 지속 가능성을 어디에서? 그들의 공급망에서 해결하는 그러한 전략들, 다양한 전략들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됐어요? 뭐 어려운 내용 아닙니까? 쭉쭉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러한 전략들은, 그럼 이러한 전략이라고 하는 건 당연히도 여기 있는 다양한 전략이 이렇게 이어지겠죠? 그럼 이러한 전략들은 포함하고 있어요. include의 목적어 ing 확인해 주시고요. 사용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뭘 사용하냐면은 환경적으로 지속 가능한 그러한 섬유 또는 물질들, 이런 거를 사용하는 걸 포함한다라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컴마 찍고 ing 줄이면서, 뭐를? 물의 소비를 줄이면서, using 사용하면서 에너지를 뭐? 재사용 <clears throat> 자원으로부터 나오는 에너지를 사용함으로써 또는 줄임으로써 뭐를? 요 textile waste라고 하면은 뭐 그거겠죠? 뭐 직물에서 나오는 그런 폐기물들 이런 것들을 줄이면서 그리고 creating 만들면서 제품을. 근데 for longevity라고 하면은 얘가 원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는 이거는 이제 장수 이런 뜻이 있잖아요. 오래 사는 거. 그러면 사용의 장수라고 하면 오래 쓰는 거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오래 쓰는 것을 위한 제품 이런 것들을 만들면서, 즉 병렬 구조는 using, reducing, reducing, creating 이런 것들이 다 병렬 구조가 되겠네요. 그죠? 조금 뻔한 내용입니다. 뭐 특수한 내용은 없고요. 그냥 그렇답니다. 자, 걔네들은 또한 그들의 목표를 상호작용한다, 즉 소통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의 그것들은, 여기서의 그들이라고 하는 건 아마 제 생각에는 companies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그 회사들은 그들의 목표나 전략 그리고 긍정적인 효과, 뭐에? 그들의 전략의 긍정적인 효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의사소통한다라는 거는 그거를 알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런 전략으로 하다 보면은 뭐 이렇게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은 뭐 우리 패션 산업의 우리 회사, 그러니까 은재 패션은 뭐 섬유를 만드는 데 있어서 재사용 에너지를 많이 쓰고요. 그리고 뭐 우리의 목표는 뭐 탄소 배출을 좀 최대한 줄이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회사들보다 좀 더 환경에 이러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그러면은 이 글은 뭔가 딱히 내용이 뭔가 이렇게 어렵게 꼬아진 내용은 전혀 아닌 거예요. 그냥 환경 규제, 즉 원래 정해진 환경 규제를 넘어서서 조금은 더 엄격하게 본인들의 목표를 잡고 하고 있는 패션 산업과 같은 그러한 회사들이 여러 가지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럼 회사들은 <clears throat> 아마도 목표를 가질 거예요. 근데 어떤 목표냐면 줄이는 목표입니다. 물과 에너지 소비를 줄이는 거예요. 그들의 operation, operation 여기서는 운영, 뭐 작동 이런 데에 있어서의 목표를 가질 겁니다. 그리고 implement라고 하면은 실행하다라는 동사입니다. ment로 끝나지만. 그래서 전략들을 실행합니다. 뭐 하는 전략이냐면은 이러한 목표들을 achieve, 성취할 수 있는 전략들을 실행합니다. 이러한 목표라고 하는 거는 에너지 소비 줄이는 거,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publicly라고 하면은 공식적으로, 약간 공개적으로 report, 보고합니다. 효과에 대해서. 뭐의 효과? 그들의 운영에서의 그 변화에 대한 효과에 대해서도 보고하기도 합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들, 그런 것들 그냥 그대로 예시로 써준 것 뿐입니다. 됐습니까? <clears throat> 내용 자체가 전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Practice 4로 한번 가볼게요. 자, Practice 4 같은 경우에도 내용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아요. 한번 가봅시다. 자, 매년, 매년 할리우드는 만들어냅니다. 400개에서 500개의 그 영화들을 만들어냅니다. A to B니까 에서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400에서 500개의 영화들을 만들어낸대요. 그리고 이것은 billion 달러 산업이라고 합니다. Billion은 뭐 몇이죠? 엄청나게 많은 10억인가? 100만, 100만에서 3개를 더해야 되나? 그럼 1000만, 억, 10억, 10억이네요. 어쨌든 졸라 많은 달러 산업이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자, 다음에 no wonder 다음에 이제 주어 동사 나오면은요. 주어가 동사하는 것은 놀랄 것도 아니다. 이런 소리죠. 당연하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연구원들이 알아내려고 애쓰고 있는 거야. 뭘 알아내려고 애쓰냐면은 왜 사람들이 영화관에 가는지를 알아내려고 애쓰는 거는 놀랄 것도 아니야. 당연해. 뭐 하면서? 희망하면서. 뭐 하기를? 만들기를. 레시피를. 어떤 레시피를 만들기를 소망하는 거야? Surefire blockbuster. 자, surefire라고 하면요, 확실하게 불이 붙는 블록버스터 이렇게 생각하면 돼. 즉 블록버스터인데 블록버스터는 이제 영화, 블록버스터 영화 얘기하면 돼요. 그러니까 막 엄청난 자본으로 영화 빵빵 터지게 만들고 그리고 나서 그걸로 사람들 대량으로 보게끔 만드는 거. 근데 이게 surefire면은 뭐야? 약간 확실한. 확실하게 사람들을 끌어모을 수 있는 그러한 레시피를 만들기를 희망하면서 왜 사람들이 영화관에 가는지를 막 알아내려고 하는, 연구자들이 알아내려고 하는 거는 당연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내용은 뭐야? 영화 산업 돈 되게 많이 들어가요. 돈 되게 많이 걸려 있어요. 두 번째는 뭐야? 그러면 사람들한테 확실하게 먹히는 영화 만들려고 연구원들이 연구하는 거 당연하다는 거야. 그것도 되겠죠. 그죠? 참고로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기준, 헐리우드 기준으로 보면 우리나라의 대작 있잖아. 우리나라에서 엄청나게 많은 제작비를 투입해가지고 만든 것들, 그런 것들 거의 할리우드에서는 독립영화 수준입니다. 참고로. 그러니까 할리우드 자본은 이거는 뭐 상상을 못합니다. 상상. 그래서 왜 영화들 보면은 제작비가 천문학적 제작비가 나와요. 그리고 어떤 감독은 어떤 감독이 어떤 감독이냐, 크리스토퍼 놀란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좀 유명한 감독. 유명한, 그러니까 뭘로 유명, 크리스토퍼 놀란이라는 감독이 유명한 건 이제 영화가 되게 잘 만들어서 유명한 것도 있는데 그 사람이 또 하나 유명한 게 뭐냐면은 CG를 잘 안 써요. 그 사람 CG 잘 안 써요. 실제로 그거를 다 해가지고 하는 걸로 유명해요. 그래서 옛날에 그 사람이 만든 영화 중에 다크나이트라는 배트맨 나오는 영화 있어요. 근데 그게 배트맨 영화여서 되게 유치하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안 그래요. 생각해보면 되게 수작이거든요. 어른들이 봐도 되게 재밌을 만한 수작인데 거기에서 어떤 장면이 있냐면은 그 미국 지폐 있죠. 산더미만큼 쌓아놓고 그거 불 붙이는 씬이 있어요. 내가 지금 무슨 얘기 하려는지 알겠지? 얘 이거 CG 안 썼어요. 실제 미국 돈을 다 쌓아놓고 불 붙였어. 근데 그거 말이 안 되잖아. 어떤 돈을 썼냐면은 미국에서 이제 폐기해야 되는 돈들 있지. 이제 막 다 해져가지고 폐기해야 되는 돈. 그런 거를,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국은행 가가지고 이제 돈 폐기해야 되는 지폐 좀 가져다 주세요 해가지고 1만 원짜리, 5만 원짜리 다 모은 거야. 다 먹어 산처럼 쌓아놓고 그게 불 붙인 거야. 그거 이제 저기가 돼야겠죠. 당연히. 그 처리가 다 돼야겠죠. 완벽하게 보안이. 그렇게 해서 불 붙이고. 그렇게 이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CG로 처리하면 사실은 더 쌀 수도 있는데, 그지? 네, 아무튼 그러려고 하는 거 이상하지도 않다는 거예요. 자, 당연한 소리 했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이렇게 당연한 소리 나오면 그냥 그렇구나 하고 가는 거예요. 자, 오랜 시간 동안에 hedonistic이라고 하는 거는 쾌락주의라는 뜻이 있어요. 쾌락주의의.
여기니까. 그럼 쾌락주의의 그러한 영화 이론이, 자, 이 단어는 군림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왕으로서 군림하다 이런 뜻 있죠. 그죠? 그러니까 군림해 왔다라는 거예요. 오랜 시간 동안. 자, supreme이라고 하는 건 사실은 보어로 쓰였는데요. 얘 사실 추가 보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어떠한 상태로 군림했다. 요 정도로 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어떠어떠한 상태니까 supreme이니까 굉장히 최고의 상태로 군림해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도 지금 보면은 여기에 동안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완료 시제를 쓰지 않았다는 거 조금만 체크해 주세요. 동안이라고 하는데 완료 시제를 쓰지 않는 이유는 현재는 그러지 않고 과거 이 정도 시간 동안에 이랬었었다. 이 정도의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는 아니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알겠죠? 자, 땡땡. 즉, 준다라는 건데 audience, 관객들에게 충분한 excitement, 흥분을 준다라는 거예요. IODO죠. 근데 이거는 너무나 지루하지 않지도 않고 stressful하지도 않은 그런 걸 준다라는 거야. 그다음 transport라고 하면은 전달하는 거죠. 그들을 멀리 전달하는 거야. 뭐로부터? 그들의 dull이라고 하는 거는 약간 지루한 정도의 뜻이 있어요. 그럼 그들의 지루한 현실로부터 transport them 하면 뭐야? 그들을 조금은 멀리 떨어뜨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지루한 일상을 좀 일탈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충분한 excitement를 그냥 주는 거야. 그런 게 뭐야? 일단 쾌락주의, 영화주의인 거야. 영화 이론. 근데 그게 많은 군림을 해왔다라는 거는 일단 그냥 빵빵 터지고 그냥 현실을 잊게끔 만들게끔 그런 것들 영화 계속 넣어주는 거야. 그럼 빵빵 터졌었다. 오랜 기간 동안 그랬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 많죠. 그죠? 자, 그래서 종종 아니지. 죄송합니다. often이 아니네요. 자, 제공하세요. 그들에게 뭘 제공하라는 거야? beautiful한 actor와 entertaining한 이야기를 제공하라는 거야. 즉 여기서는 이거 연장선입니다. 뭐에 대한 연장선이냐면 이거 주세요와 offer, 제공하세요 둘 다 연장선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충분한 excitement를 주는 거 또는 아름다운 배우들과 재미있는 스토리들 주는 거야. 그러니까 영화 같은 데서 여러분들 나오면 재미없잖아. 근데 저 같은 사람들 나오면 재밌잖아. 막 몰입되고 막 그러잖아. 그런 것들 하라는 거예요. With, 뭐와 함께? 행복한 엔딩, 해피엔딩과 함께. 이런 것들 주면 재밌잖아. 그러니까 본다고, 사람들이. 그지? 자, yet, 그러나. 자, 과거에는 그랬었는데, 그러나 이런 느낌이 지금 드는 거야. 그지? 과거에는 이게 먹혔어. 그러나 블록버스터는 계속해서 자, keep ing 일단 확인해 주시고요. 수동태입니다.
그러면 생산되고 있다야. 그지? 계속해서 생산되고 있어요. 근데 whose success라고 하면은 그것의 성공이 의존하지 않아. 이러한 레시피에 의존하지 않아가 여기 있는 블록버스터를 꾸며줍니다. 됐죠? 그럼 다시 이러한 레시피는 뭘 의미하는 거야? 그냥 단순한 유희 제공. 앞에 나왔던 이거 단순한 유희를 제공하는 거. 그러니까 제 얼굴 같은 거 제공하는 거. 이런 것들에 의존하지 않는 그러한 성공을 하는 그러한 영화들이 지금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야. And 그리고 thus 따라서 설명이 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쾌락주의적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거야. 이를테면은 Life is Beautiful 또는 A Beautiful Mind 이러한 영화들. 근데 이거 뭐라는 건지 뭔지 모르지. 그러니까 빼. 근데 이 영화들 여러분들이 모르더라도 어떤 영화일까? 빵빵 터지는 영화일까? 아닌 거야. 잔잔한 영화일 거라고. 그치? 주인공이 막 엄청 예쁘고 잘생긴 애들 나올까? 그냥 적당한 애들 나와가지고. 그런 잔잔한 영화? 근데 이런 게 엄청나게 메가 히트를 쳤다고 쳐봐. 실제로 쳤어요. 근데 그러한 영화들이 지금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는 쾌락주의적으로 설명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 조금은 좁혀지는 거야. 첫 번째 무슨 얘기를 했는데 영화 만들어지고 있어요. 엄청나게 많이. 산업, 돈 엄청 큰 산업이에요. 그러니까 관객들 많이 끌 수 있는 그러한 영화 공식 같은 걸 만들려고 한다고. 그래서 보면은 쾌락주의적 이론이 많이 군림해 왔어. 그러니까 유희만 제공하면 된다고. 현실을 떨어뜨리게. 근데 그러지 않은 영화들, 설명이 불가능한 영화들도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 다음 가봅니다. 자, 오직 최근에서야. 자, only가 먼저 나왔죠? 느낌 오죠? 자, 오직 최근에서야 도치 일어나죠? 자, 제한어 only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는 도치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오직 최근에서야 비로소 영화학자들은요, have confirmed, 확인을 했어요. 뭘 확인했는데? what절을 확인했습니다. 뭘 확인했는데? 좋은 감독과 작가들이 알고 있는 것을 확인했어. 뭐로부터? 처음부터. 즉, 좋은 작가나 좋은 감독들이 애초에 알고 있었던 것, 그것이 무엇인지를 이제 오직 최근에서야 이 영화학자들이 확인을 한 거야. 그게 뭘까? 이제 나오겠지. 즉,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아, 약간 영화의 레시피가 되겠죠. 그죠? 그게 뭔데? There is got to be. 자, 보통 there be동사면 있다죠. 근데 get to 부정사는 뭐뭐 하게 된다. 뭐 또는 해야 한다. 요 정도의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하면은 있어야만 한다. 요 정도의 뜻이에요.
그럼 있어야만 한다는 거야. 뭐가? 하나의 의미 있는 구성 요소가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야. 근데 그 구성 요소는 뭐냐면 something, 무언가인데요. 단순한 만족감을 besides, 게다가니까 그거 이외에, 요 정도의 뜻이죠. 그러면 단순한 만족감 이외에 무언가가, 의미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만 한다는 거야. 가슴을 울리는 그런 무언가가 있어야만 한다는 거야. 그죠? 근데 우린 다 필요 없죠. 우리 저기 뭐야, 차은우 오빠가 나오면은 어떤 개쓰레기 같은 영화가 나오더라도 내 가슴이 울리잖아. 그지? 나는 잘 모르겠어. 차은우가 왜 그렇게 유명한지 모르겠어. 차은우가 아니 차은우가 배우지. 가수인가? 그지? 아이돌 출신 배우죠. 아이돌 출신 배우. 근데 걔 작품이 뭐가 있어? 그러니까 나는 걔가 잘생긴 걸로 유명한 건 아니거든? 근데 걔 작품을 잘 모르겠어.
여신강림. 걔는 드라마 말고, 아니 영화 말고 드라마.
여신강림? 아, 드라마를 해요? 아, 그래서 내가 모르는구나. 전 드라마를 안 보거든요. 아, 그러니까 제가 그 비교해서 지금 누구를 얘기하려고 그랬냐면은, 임시완이라는 배우 아시죠? 걔도 이제 가수 했다가 배우로 전향해서 지금은 거의 가수라기보단 배우인. 그러니까 차은우로 비슷하지 않니? 가수 활동 거의 안 하지. 그러니까 배우인 애인데 임시완이라는 애는 영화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이 알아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아이돌 출신인데 참 연기도 잘하고 그다음에 작품 선택도 참 잘한다 이 생각이 들었거든. 근데 차은우는 내가 영화를 보면서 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야. 그래서 배우야 아니면 가수야. 근데 배우면 내가 영화를 봤겠지. 근데 가수면 내가 안 보니까 그럼 가수인가? 근데 애들한테 물어보면 가수는 아니. 가수는 옛날이지 요즘은 작품 활동만 한다는 거야. 누가 안 보는데. 그럼 걔는 내가 모르는 그런 영화에 출연을 했나? 근데 아, 드라마를 출연해요?
이번에 차은우 영화 주연자 한번 부산에
아, 그래요? 아,
뭐? 장하늘이랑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몰랐구나. 아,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차은우 연기하는 걸 본 적이 없거든. 아, 그냥 그래?
다 얼굴로
아, 얼굴로 승부하는 애야? 아, 그치.
잘생겨. 항상 무뚝뚝하고 얼굴 잘생기고.
아, 그래요? 또 보는 재미 있으니까, 그지? <laughs> 보는 재미 있으니까. 아. 자, 아무튼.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심지어 sad movie도, 근데 sad movie인데 필름이라고 하는 게 동사거든요? 근데 얘는 목적어가 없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촬영된 sad movie예요. On a shoestring budget이래. 자, shoestring이 무슨 뜻일까? 신발끈이에요. 정확히 따지면. 근데 원래 신발끈은 shoestring이라고 표현 안 하고 shoelace라고 표현하거든요, 원래. 근데 어쨌든 shoestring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신발끈이라고 보면은 신발끈 예산이라고 하면은 뭘까? 우리나라 말로 따지면 허리띠 졸라맨 예산, 이 정도의 느낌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허리띠를 되게 졸라맨 그러한 예산으로 촬영된 한 슬픈 영화가 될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좋을 수 있다라는 거야.
땡땡. 만약에 충분한 의미가 그 속에 있다면 이 되겠죠. 그죠? 만약에 충분한 의미가 그 속에 있다면은 되게 저예산으로 만든 영화도 되게 좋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자, 요거는 이제 영화 성공의 레시피를 사실은 공개한 거죠. 영화의 레시피는 뭐예요? 단순한 유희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의 의미를 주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실제로 그래요. 여러분들 영화 같은 거 보면은요, 되게 대단한 배우들이 나와서 대단한 연기를 펼치는데도 불구하고 졸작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영화 알맹이가 없어요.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저는 그런 영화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 가보도록 하려면은 여러분들이 뭐라고 하겠죠? 조금만 쉬었다가, 5분만 쉬었다가 68 하도록 하겠습니다.